저는 또 이제 방송을 조금 하고 있어서 방송하기 전에는 꼭 바르는 편이고, 또 오늘 좀 멋있어 보이고 싶은 날에는 바른 적이 있어요. 그거 친한 여자애가 파우치에서 꺼내는 거 본 적도 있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이 소개팅 나갈 때 바르고 나갔는데 좋았다고 강추해 주셨어요. 네, 커버력이 좋아서 여자애들한테도 추천해주고 싶고요. 그리고 은은한 광이 나서 막 티가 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